안녕하세요, 롤체고찌입니다. 드디어 롤토체스 신규 9.5 시즌이 PBE 서버에 공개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이 영상 하나로 새롭게 추가될 시너지와 챔피언 모두 깔끔하게 정리해드릴 테니 눈 딱 뜨고 집중하세요. 롤토체스 시즌 9.5의 메인 테마는 룬테라 리포지드 수평선 너머로입니다. 이전 시즌에는 볼 수 없었던 빌지워터와 이슈탈이 신규 지역으로 포함되며 차원문을 통해 새로운 지역을 탐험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안 그래도 사전에 일부 정보가 공개되어 많이들 궁금하셨을 텐데요. 시간 끌지 않고 바로 신규 지역 소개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신규 지역, 무법자의 항구도시 빌지워터입니다. 일라오이, 그레이브즈, 트위스티드 페이트, 노틸러스, 미스포춘, 닐라, 갱플랭크로 구성되어 있으며 시너지가 활성화될 시 빌지워터 챔피언의 공격과 스킬이 적에게 표식을 남기고 이 표식에 입힌 피해량의 일정 비율이 저장됩니다. 2초 후 표식이 남은 적은 포탄에 맞아 저장된 피해량과 일정량의 물리 피해를 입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신규 지역, 위험한 동부 정글 이슈탈입니다. 밀리오, 키아나, 니코로 구성되어 있으며 매 게임마다 다른 원소 마법을 생성합니다. 시너지가 활성화될 시 이슈탈 챔피언이 원소 마법 위에 서 있는 유닛을 마법으로 강화합니다. 마법의 효과는 매판 랜덤하게 정해지며 유닛에게 각각 다른 능력을 부여합니다. 화면과 같이 빌지워터와 이슈탈의 새로운 차원문도 등장한다고 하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새로운 지역이 추가되며 어쩔 수 없이 아쉬운 작별 인사를 건네야 하는 지역 또한 생길 수밖에 없었는데요. 새 시즌에는 그림자 군도와 밴들시티가 사라지고 소속 챔피언인 비에고, 마오카이, 칼리스타, 그웬, 세나, 티모, 트리스타나, 클레드도 함께 떠난다고 합니다. 이어서 기존 계열 시너지의 챔피언 구성 변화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르킨 시너지의 2코스트 나피리가 추가됩니다. 데마시아 시너지의 가렌과 럭스가 삭제되고 대신 3코스트 퀸과 4코스트 피오라가 추가됩니다. 프렐요드 시너지의 리산드라가 삭제됩니다. 아이오니아 시너지의 제드와 야스오가 삭제되고 4코스트 자야가 추가됩니다. 녹서스 시너지의 클레드가 삭제되고 4코스트 모데카이저가 추가됩니다. 슈리마 시너지의 아크샨이 삭제되고 2코스트 나피리가 추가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운 시너지의 제리와 우르곳이 삭제되고 4코스트 실코가 추가됩니다. 이렇게 총 16명의 챔피언들이 사라지고 새로운 16명의 뉴페이스가 추가된다고 하니 미리 기억해두시면 시즌 적응에 많은 도움이 될 듯 하네요. 계속해서 직업 시너지 변화입니다. 백발백중이 삭제되고 신규 시너지 토벌자가 추가되었습니다. 토벌자, 진, 애쉬, 다리우스, 자야, 닐라로 구성되어 있으며 시너지 활성화 시 토벌자의 스킬 피해에 치명타가 적용 가능해지고 추가 치명타 확률과 피해량을 얻습니다. 또한 토벌자가 체력 1600 이상인 적을 치명타로 공격할 시 15%의 추가 고정 데미지를 입힙니다.
백발백중이 사라지며 기존 직업 시너지의 챔피언 구성에도 약간의 변화가 생겼는데요. 이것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시너지의 마오카이가 삭제되고 일라오이와 니코가 추가됩니다. 연쇄 마법사 시너지의 티모가 삭제되고 트위스티드 페이트가 추가됩니다. 도전자 시너지의 칼리스타, 야스오가 삭제되고 대신 나피리와 피오라가 추가됩니다. 사수 시너지의 트리스타나, 제리, 세나가 삭제되고 그레이브즈와 아펠리오스, 갱플랭크가 추가되며 앞으로 사수 시너지의 백발백중의 사거리 증가 효과가 추가됩니다. 기원자 시너지의 리산드라가 삭제되고 밀리오가 추가됩니다. 전쟁기계 시너지의 가렌이 삭제되고 노틸러스가 추가됩니다. 불안당 시너지의 비에고와 제드가 삭제되고 그레이브즈와 키아나가 추가됩니다. 학살자 시너지의 제드와 클레드, 그웬이 삭제되고 키아나와 퀸, 모데카이저가 추가되며 렉사이의 기존 시너지에 학살자가 추가됩니다. 마법사 시너지의 럭스가 삭제되고 실코가 추가됩니다. 책략가 시너지의 티모가 삭제되고 미스포춘이 추가됩니다. 마지막으로 기다리시던 신규 챔피언 소개입니다. 1코스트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코스트 챔피언 일라오이입니다. 빌지워터, 요새 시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혹독한 가르침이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스킬 사용 시 현재 대상에게 강력한 마법 피해를 입히고 5초 동안 영혼을 연결합니다. 이후 연결된 상태에서 대상이 받는 모든 피해의 일정 퍼센트만큼 체력을 회복합니다. 이어서 1코스트 챔피언 그레이브즈입니다. 빌지워터, 불안당, 사수 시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연막탄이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스킬 사용 시 현재 대상을 향해 연막탄을 발사하고 연막탄은 충격을 받으면 폭발하며 인접한 적들에게 물리 피해를 입힘과 동시에 3초간 공격 속도를 감소시킵니다. 다음은 1코스트 챔피언 밀리오입니다. 이슈탈, 기원자 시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초특급 불꽃킥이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스킬 사용 시 현재 대상을 향해 공을 차서 마법 피해를 입히고 2초 동안 기절시킵니다. 이때 공은 대상 뒤에 가장 가까운 적에게로 튕겨 또 다른 마법 피해를 입히고 50% 감소된 데미지를 한 칸 내의 적에게 입힙니다. 이어서 2코스트 챔피언 트위스티드 페이트입니다. 빌지워터, 연쇄 마법사 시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속임수 대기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스킬 사용 시 카드를 적에게 던져 강력한 마법 데미지를 입히고 둘러싼 뒤 1.5초 후 폭발하며 주위의 적들에게 더욱 강한 데미지를 입힙니다. 다음은 2코스트 챔피언 나피리입니다. 슈리마, 도전자, 다르킨 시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적출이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스킬 사용 시 현재 대상에게 물리 피해를 입힙니다. 나피리의 다르킨 기본 지속 효과를 받은 아군은 20%의 흡혈 능력을 얻고 스킬 시전 시 동료가 나타나 함께 적을 공격하여 강한 피해를 입힙니다.
이어서 2코스트 챔피언 키아나입니다. 이슈탈, 불안당, 학살자 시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여왕의 진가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스킬 사용 시 가장 유리한 위치로 돌진하여 일직선으로 적을 공격하고 강한 물리 피해를 입힘과 동시에 1.5초간 기절시키며 공중으로 띄웁니다. 다음은 3코스트 챔피언 노틸러스입니다. 빌지워터, 전쟁기계 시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역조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패시브로 기본 30%의 추가 방어력과 마법 저항력을 얻으며 스킬 사용 시 주위의 소용돌이를 소환하여 두 칸 내의 적에게 마법 피해를 입힘과 동시에 1.5초 동안 기절시키며 공중으로 띄워 중앙으로 끌어당깁니다. 이어서 3코스트 챔피언 미스포춘입니다. 빌지워터, 책략가 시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X표식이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스킬 사용 시 X자 모양의 총알비를 소환하여 강한 마법 피해를 입히고 5초 동안 보호막 감소 효과를 부여합니다. 다음은 3코스트 챔피언 퀸입니다. 데마시아, 학살자 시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공중 강습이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스킬 사용 시 가장 많은 적이 있는 행이나 열로 발러를 날려 표식한 적들에게 4초 동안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 그 다음 화살을 퍼부어 표식된 모든 적에게 물리 피해를 나누어 입힙니다. 이어서 3코스트 챔피언 니코입니다. 이슈탈, 요새 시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만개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스킬 사용 시 현재 대상을 향해 뛰어오른 후 3초 동안 보호막을 얻습니다. 잠시 후 착지하여 두 칸 내의 적에게 강력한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다음은 4코스트 챔피언 닐라입니다. 빌지워터, 토벌자 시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무형의 검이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원뿔 모양으로 공격하여 최대 2명의 적에게 추가 물리 피해를 입히고 세 번째 공격마다 일직선으로 강력한 물리 피해를 입히며 공격 속도가 증가합니다. 스킬 사용 시 3초 동안 보호막을 얻고 안전한 위치로 돌진합니다. 이어서 4코스트 챔피언 피오라입니다. 데마시아, 도전자 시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칼날의 왈츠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스킬 사용 시 무적 상태로 현재 대상을 4번 공격하고 각 공격은 강한 물리 피해와 고정 피해를 입힙니다. 이후 총 피해량의 20%만큼 체력을 회복하고 대상이 죽으면 가장 가까운 적으로 타깃을 변경합니다. 다음은 4코스트 챔피언 자야입니다. 아이오니아, 토벌자 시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깃털 공격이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스킬 사용 시 현재 대상을 향해 7개의 깃털을 소환해 각각 물리 피해를 입히고 각 깃털은 처음 맞은 대상의 방어력을 감소시킵니다. 아이오니아 시너지 활성화 시 공격당 5의 마나를 추가로 회복하는 보너스를 얻습니다.
이어서 4코스트 챔피언 모데카이저입니다. 녹서스, 학살자 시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죽음의 신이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모데카이저의 공격은 강력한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히며 스킬이 활성화된 동안에는 그 피해량이 더욱 증가합니다. 스킬 사용 시 5초 동안 보호막을 얻고 사거리가 1 추가됩니다. 이 상태에서 적을 처치하면 전투가 끝날 때까지 상대의 체력, 공격력, 주문력, 방어력, 마법 저항력을 훔칩니다. 다음은 4코스트 챔피언 실코입니다. 자움, 마법사 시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지하도시 전술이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스킬 사용 시 근처의 적에게 심어를 던져 인접한 지역을 6초 동안 오염시킵니다. 이에 영향을 받는 적은 매초 마법 피해를 입고 반대로 아군은 매초 체력을 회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대망의 신규 5코스트! 바다의 무법자 갱플랭크입니다. 빌지워터, 사수 시너지 외에 고유 시너지 해적왕을 지니고 있으며 드레드웨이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스킬 사용 시 갱플랭크가 함선 드레드웨이를 소환해 전장 위를 항해하며 처음으로 맞은 적과 3칸 내의 모든 적에게 매우 강력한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이때 드레드웨이가 지나가거나 충돌한 아군은 귤의 힘을 얻어 4초 동안 공격 속도가 증가하고 군중 제어 면역 효과를 얻습니다. 이번 시즌의 갱플랭크는 정말 엄청난 파워를 지니고 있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아직 설레긴 이르겠죠? 낯선 요 시너지가 바로 갱플랭크의 메인 디시입니다. 해적왕. 이번 시즌의 갱플랭크는 위치에 따라 각각 다른 패시브를 얻게 됩니다. 화면과 같이 전방 2열에 배치 시 추가 방어력과 마법 저항력을 얻고 공격이 적을 불태워 3초 동안 고정 피해를 입히며 후방 2열 배치 시 사거리가 3 추가되고 기본 공격의 마나 회복량이 증가한다고 하네요. 많은 분들께서 기대하신 만큼 엄청난 시너지와 스킬로 다시 돌아온 갱플랭크! 저도 정말 기대되는데요. 조만간 삼성 갱플랭크와 함께 알찬 빌지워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9.5 시즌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아듀!